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구독자 천 명을 돌파해갖고요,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채널 홍보에 좋은 아이디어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는 분 중 추첨을 통해서 캠핑 화로, 화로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메일 주소 여기 있으니까 아이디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상품은, 요 추첨 상품은 여기 보이는, 어, 캠핑 하실 때 쓸 수 있는 화로입니다. 요 네이버에 음, 검색창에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, 홍테크 캠핑 화로 이렇게 치면은 나올 것 같은데요. 여기 상품란에 어, 이 상품이네요. 첫 번째 거 메탈포스, 어, 디아블로, 디아블로 말고 요 메탈포스 별자리 캠핑 감성 화로대 미친 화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 상품이고요. 가격은 뭐 십일만 구천 원인데 할인돼서 칠만 팔천오백사십 원. 그래서 한 칠, 팔만 원 돈 하는 요 화로인데요. 생긴 거는 이렇게 메탈 타입으로 이렇게 이쁘게 생겼고, 여기 보시면은 동영상도 이렇게 제작해서 올려주신 게 있습니다. 이렇게 화로 틀면은 이런 형태로 쓰실 수 있다, 이런 거고, 보시면은 이렇게 서포트도 있어갖고 어, 그리들 같은 것도 올릴 수 있고 고기도 굽고 뭐 소라도 굽고 있네요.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온 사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별 모양이 이렇게 커팅이 된 요 화로, 요거를 어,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박스를 지금 하나 가지고 있는데 꽤 무겁더라고요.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, 아, 이렇게 조립해서 쓰시면 되겠고요. 시, 그래서 구독자 천 명 돌파해서 진행하는 감사 이벤트입니다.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. 그리고 여기로 이메일 주소로 아이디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